103호에 강의하러 왔는데 어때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제 강의를 들어주시는 열혈 팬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누군지 아세요? 여기 인형. 이 인형이랑 저랑 오늘 강의할 거예요. 너가 잘 들어줘야 돼. 고개 많이 끄덕일 수 있지? 그래, 아유 미안해, 머리 망가뜨려가지고. 호응 많이 해주고 잘 부탁해. 3명이나 있으니까 나도 열심히 할게. 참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은 변화가 있네요. 자, 여기서 이따가 30분에 할 텐데 오늘 또 본사가 부스트 강의를 2시에 하는 바람에 지금 저는 2시 반에 강의를 하는데 이게 과연 몇 분이나 시청을 하게 될지 궁금합니다. 근데 여기 너무 초록색 좋다. 짱, 아주 쨍하네. 포인트 이쁘네. 지금이 2시 25분이에요. 5분 후에 시작되는데 재미난 현실이네요. 강의를 듣는 청중이 현장에 없어.
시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